저희 교회는 새로 건축을 하고 전임 목사님이 과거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내가 눈이 침침해서 책을 볼 수 없으면 은퇴를 하겠습니다라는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교회를 새로 지으셨는데 눈이 침침해서 책을 1시간 이상 볼 수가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목사님이 그게 조기 은퇴를 하시는 그 원인이었었다고 그렇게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근데 저도 이 교회 부임하고 보니까 저도 1시간 정도 책 보면은 눈이 침침해지고 머리가 아프고 여기 앉아있기가 힘들 정도로 그렇게 어려워서 산소 발생기도 갖다가 해보고 늘 안약을 눈에다가 넣고 이렇게 참 힘들게 이 사무실 공간을 사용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사무실이 좀 밀폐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음지이기도 하고 그런 문제로 인해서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장로님을 통해서 제가 규조토를 알게 되고 그 규조토를 저희 사무실 벽면에 바르고 난 다음에 사무실 공간이 굉장히 쾌적해졌습니다. 그런 눈이 침침하거나 머리 아픈 그런 현상은 없어지고 상당히 비교적 좋은, 그래서 지금은 저 산소 발생기도 쓰지 않고 사실 창문도 거의 지금 밖엔 소음이나 또 적인 차가 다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매연 그런 관계 때문에 제가 창문을 거의 열지 않습니다. 열지 않아도 지금은 쾌적하게 사무실 공간을 사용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죠.
예.